지금 여러분과 저 사이에는 제가 던지는 말 때문에 공기가 진동하는 것 외에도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는 언어인지도 모릅니다. 저는 때때로 우리가 의사소통이 된다는 게 신기하다고 느껴집니다. 제가 사랑의 정의를 내려달라고 하면 사람들마다 아주 다른 수많은 정의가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집, 애정, 두려움, 놀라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현재 느끼는 것이 현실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어디에 있건 시작에 불과한 지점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막 우주와 나에 대해 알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인간의 감성을 개발하는 모임에 참석해보면 여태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감각을 느끼며 깜짝 놀라게 됩니다. 촉각, 후각, 미각 등 지금까지 분명히 몸에 지니고 있었으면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감각을 실생활에 적용한다는 것이 얼마나 신비로운지를 알게 됩니다. 이런 감각들을 끊임없이 개발해야 합니다. 무슨 마술을 부리자는 게 아닙니다. 그저 감각들을 익히고 개발하라는 것입니다. 제한된 세상에 갇힌 채 느끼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흔히 자신이 만들어 놓은 자아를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그 자아를 만든 사람은 여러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유감스럽게도 다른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고 어떤 사람은 되지 말아야 하며 어떻게 움직여야 하고 어떻게 냄새를 맡아야 하고 어떤 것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모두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알려준 것들입니다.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자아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너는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 하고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한다면 새로운 깨달음이 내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아는 자기 방어를 위해 주변에다 거대한 담벼락을 쌓아놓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고는 그 담을 현실이라고 부르죠.
그렇게 만들어진 울타리 안에 갇힌 자아가 보기에 현실이 아닌 것은 결코 울타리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흔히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맡고 싶은 냄새만 맡으며 지냅니다. 그 밖의 것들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받아들이고 만지고 맛보고 끌어안고 겪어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 말입니다. 우리는 중독성 습관들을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중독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말 그대로 우리가 터무니없는 생각에 중독된 나머지 거기서 빠져나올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저는 라파스 근처의 해변에 앉아서 못된 습관들을 모조리 적어본 적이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들이 하도 많아서 종이 한 장을 꽉 채우고도 남았습니다. 저도 인간인지라 중독이 됩니다. 저는 결코 완벽하지 못한 사람이거든요. 저도 눈물을 흘릴 때가 있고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때문에 제 이야기를 듣겠다고 달려오는 분들을 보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한 번은 제 강의를 듣기 위해 뉴저지에서 비행기로 날아오고 있다는 분의 전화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버스카글리아 선생님이 직접 강의를 하시나요? 그렇지 않으면 안 가려고요. 오, 이 얼마나 막중한 책임입니까? 도대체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려야 하는 걸까요? 이런 생각 때문에 이 원고를 10번도 더 고쳤을 겁니다. 아무튼 라파스 해변에 앉아서 못된 습관들을 적어봤더니 73개나 되었습니다. 저는 그 습관들에 자아에 반하는 쓰레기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못된 자아. 우리들 머릿속에 주입된 터무니없는 생각들. 우리는 살면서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려 하지만 이 못된 자아의 쓰레기들이 한사코 훼방을 놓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쓰레기들, 내 삶에서 정말로 소중한 것을 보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 중에서도 무관심이 가장 나쁩니다. 사랑의 반대말은 증오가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무관심은 죽음보다 나쁩니다. 증오나 분노, 절망 같은 나쁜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해볼 수가 있지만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사람은 도저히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얼마 전에 다음과 같은 내용의 편지를 받고 저는 기운이 쭉 빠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선생님의 강연 테이프를 들었더니 야생 종려나무인 포크너를 인용하셨더군요. 고통과 무감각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고통을 선택하겠다고요. 그 말씀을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라면 고통보다는 무감각을 택하겠어요. 제가 자주 인용하는 심리학자 R.D. 랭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인간은 인간이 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 사회와 부모와 교육자가 원하는 인간이 되도록 말이다. 그런데 정말로 무서운 것은 이런 가르침에 중독된 나머지 배운 나와 실제 나를 동일시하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원래 있었던 나라는 존재 위에다 가족들이 하는 말, 사회가 하는 말, 친구들이 하는 말을 산더미같이 쌓아놓는 겁니다. 그런 말들이 흡수되면 그것이 곧 내가 되고 평생 동안 그런 나를 보호하다 눈을 감고 새로운 자아의 도전과 마주치기 싫어서 마침내 무관심을 택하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완벽한 모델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평생을 낭비합니다. 우리는 어떤 날을 보내고 나서 완벽한 하루였다고 생각합니까? 우리의 욕심대로 맞아 떨어진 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간 날을 완벽한 하루였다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흔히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은 날을 엉망진창이라고 치부합니다. 생각조차 하고 싶지 않은 날로 기억하고 아예 기억에서 지워버리려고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엄밀히 이야기해서 하루는 그 자체로 완벽합니다. 완벽해야 한다고 까탈을 부리는 쪽은 바로 우리일 뿐. 그것 자체로 이미 완벽하기 때문에 만족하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욕망은 더 많은 욕망을 낳습니다. 바라는 게 많다 보면 자신의 고정관념들과 맞아 떨어지지 않는 새로운 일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사라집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들은 아이들과 함께 살 멋진 집을 마련하기 위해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지만 정작 그런 집을 장만하면 아이들에게 마음껏 지내지 못하게 합니다. 소파 위에 다리를 올려놓지 마라. 거실에서 뛰면 안 돼. 신발 벗어. 이 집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니까.
중독이 된 고정관념 때문에 빚어지는 부작용들은 너무도 많습니다. 누구나 대학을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학을 안 가는 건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세상에 내몰린 아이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예전에 어떤 가족과 가깝게 지낸 적이 있는데 속상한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집에 16살 난 아들이 있었는데 심각한 학습장애로 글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애는 제가 보기엔 이 세상에서 가장 눈부신 소년이었습니다. 매일 운동을 하는 게 습관이었던 그 소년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건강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좋아했고 무엇보다도 자연을 대하며 끊임없이 감탄하는 아이였습니다. 교육자들은 그 아이가 글을 읽을 수 없다고 말했지만 사람은 누구나 글을 읽을 줄 알아야 한다는 중독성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부모님은 그 아이를 어떻게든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아이에게 정말로 소중한 게 무엇인지를 무시한 부모님 탓에 그 소년은 지금 정신병원에 가 있습니다. 요즘 부모들은 자녀가 만약 부모의 고정관념을 하루에 20개씩 만족시킨다 하더라도 나머지 하나를 만족시키지 못하면 그 한 가지가 마음에 걸려서 속상해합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이런 식으로 살고 있습니다. 만약 주위 사람들이 어떤 사람에게 하루 종일 대단하다, 놀랍다, 너는 지금 최고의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말해준다고 칩시다. 그런데 누군가 나타나서 나는 네가 싫어 라고 말하면 당장 절망에 빠져버립니다. 얼마 전에 깨달음을 주제로 다룬 어떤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감각에는 한계가 있고 중추신경계에도 한계가 있고 개인적인 범주나 사회적인 범주에도 한계가 있고 언어에도 한계가 있다. 여기에 더 보태자면 우리는 과학의 법칙 덕분에 진리라고 여겨지는 지식들을 훨씬 많이 수집하게 됐는데 이건 역시 한계가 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에는 분명 나름의 한계가 있지만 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 당장 내부 프로그램을 바꾸기만 하면 되니까요. 그것은 아주 간단한 일이지만 먼저 결심을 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는 지금부터 체험을 시작하겠다. 음식의 맛을 보기 시작하겠다. 사람들을 느끼기 시작하겠다. 하늘을 보겠다. 공기의 냄새를 맡겠다. 모든 걸 느껴보겠다. 무심코 잠자리에 들기보다는 이불과 내 몸의 감촉을 느껴보고 다른 사람의 기분을 살필 것이며 이웃의 손을 잡을 것이며 나 자신과 내 변화와 내 발전과 내 존재를 인식하겠다. 세상이 이렇게 많은 것들로 가득한데 사소한 것들로 만족하다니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작은 공간에 갇힌 채 그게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다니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육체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육체를 돌보는 일에 세상 무엇보다도 많은 투자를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아시아로 떠나기 전에 저는 제 몸이 귀찮기 짝이 없었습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말입니다. 한 번은 우리 집에 모여서 학생들과 세미나를 하는데 이 몸이 정말 귀찮다는 말을 꺼낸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몇 사람은 제가 앞으로 몸을 함부로 다루겠다는 말인 줄 알고 걱정을 했습니다. 그건 결코 아닙니다. 저는 저 자신을 사랑합니다. 저는 그 당시 요가를 배우고 있었는데 한 번은 요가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잠깐만요. 몸은 나를 담고 있는 그릇이에요. 원하는 곳, 원하는 시간에 제대로 도착하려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죠. 몸을 존중하세요. 소중한 것들을 담고 있는 그릇이잖아요. 그 순간 저라는 인간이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평생을 동양적 구도 생활을 수행하며 서구인들에게 선을 전파하는 데 힘써온 폴 랩슨은 이런 현상을 다음과 같은 한마디로 압축했습니다. 현대인들은 일에 너무 정신이 팔린 나머지 거울을 들여다보는 걸 잊어버렸다. 지금의 내 모습을 사랑하라는 뜻을 담은 이 말이 저는 참 마음에 듭니다. 지금의 내 모습이야말로 새로운 나로 나아가는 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런 말로 시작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 나는 나쁜 습관도 있고 한계도 있는 지금의 내 모습을 사랑해. 그렇다고 내일도 계속 이렇게 살겠다는 말은 아니야. 그냥 지금의 나도 좋다는 것이지.
이렇게 인정하지 않고서는 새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저한테 마법의 지팡이가 있다면 모든 사람들이 나는 지금의 내가 좋아. 난 훌륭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게 하겠습니다. 아무리 일에 정신이 팔려 있다고 해도 하루에 한두 번씩은 거울을 들여다보며 나는 지금의 나를 사랑해. 라고 말하게 만들겠습니다. 아시아를 여행할 때 저는 도교의 전문가인 박사님 밑에서 공부하는 행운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의 가르침 덕분에 인간을 더 많이 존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교는 현명하고 너그러운 학자인 노자를 숭상하는데 그는 일찍이 모든 인간은 그 자체로 완벽한 존재라고 설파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이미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이미 그 자체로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쓸데없이 완벽을 추구하기 때문에 거기서 모든 문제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저마다 이미 완벽한 존재라는 사실을 받아들인다면 얼마나 멋질까요? 사실 지금의 나보다 더 완벽한 내가 어디 있겠습니까? 옆집 사람일까요? 완벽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옆집 사람들이 과연 알 수 있을까요? 완벽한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나밖에 모릅니다. 지금의 내가 바로 완벽한 나이며 완벽한 나는 과거와 현재를 통틀어서 나 혼자뿐입니다. 나를 불완전하게 만들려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시인 E. 커밍스가 말했다시피 우리는 진정한 나가 되기 위해 평생을 끝없이 전투를 벌여야 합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목숨을 걸 만한 가치가 있는 가장 위대한 단 하나의 전투는 바로 진정한 나가 되기 위한 싸움이다. 여러분은 저와 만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자아를 들여다보기 시작했고 자기 안에 존재하고 있는 완벽함을 사랑하기 위한 작업을 시작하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정신과 육체를 끊임없이 움직이는 걸 소중하게 생각하는데 저는 이런 현상을 가리켜 헛소동이라고 부릅니다. 주위를 돌아보면 헛소동을 일삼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폴 랩스는 존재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관습적으로 긴장하며 살아가는 훈련을 받는다. 사방을 둘러봐도 긴장하는 훈련뿐이다. 편안하고 행복해지는 훈련은 없다. 가엾은 인간들. 모든 숨쉬는 것들과 친구가 되라고 태어났는데 자기 자신하고도 친구가 되지 못하다니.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며 분석합니다. 한꺼번에 대여섯 가지는 동시에 생각하고 수행해야 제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을 지경입니다. 온갖 생각들로 머리가 어지러운 채 잠자리에 들지만 그 생각들을 비워낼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머릿속을 비워내는 방법을 배우지 않으면 안절부절 못하면서 하루 24시간 동안 걱정만 하게 되고 쓸데없는 생각 때문에 미쳐버릴 것입니다. 가끔은 모든 걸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정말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텅 빈 공간이 아니라 꽉 찬 공간이 인생 앞에 펼쳐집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순수한 나가 자연스럽게 떠오를 것입니다.